요즘 임플란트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. 왜 임플란트를 비싸게 제값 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조금만 잘 찾아보고 알아보면 싸면서 정품 쓰고 보증되고 실력 좋고 유명한 곳 많거든요. 제가 그래서 한 군데 알려드리자면 임플란트 4개 이상 할 시에는 개당 30만원이고 서울대 출신 원장님들로 구성되어서 실력도 좋아요. 그리고 전체 임플란트가 필요하다면 그 이상 더 싸게 할인도 해주고요. 자주 갈 필요 없이 내원 최소화 시스템에 뼈 이식도 포함해주고 보철도 업그레이드, 임시치아도 가능하고 기공소보유로 개인 맞춤형, 당일에 완료되는 one day 식립 시스템 등등 엄청 많은 혜택들도 다 제공해주거든요. 많은 분들 혜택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혜택 받으시길 바래요. 항상 행복하세요.